코인하는 사람들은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훨씬 무식하기 때문에 계획이 있을 리가 없거든요. 어허, 나 원숭이 가자, 허허, 가자, 허허. 이게 이제 코인러의 구십구 퍼센트잖아요. 댓글만 바로 딱 알아요. 얘네들 지능이 있는지 없는지. 대부분 코인러들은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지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물론 제 전략도 그렇게 세련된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공부를 좀 하면은 평균 이상 정도의 전략은 누구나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라님들, 강환국입니다. 제가 최근에 코인 영상을 별로 안 올렸기 때문에 어, 쟤 지금 계속 코인 하는 거 맞아? 이제 포기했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최근 며칠 동안에 좀 집에 틀어 틀어 박혀가지고 심지어 책까지 썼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코인을 안 할 리가 없지. 천삼백이십일 번 영상도 있어요. 알트코인 상승장 올 때가 되었다. 이게 이제 십일월에 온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하거든요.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오늘 알트코인 책도 다 써가지고 출판사로 보냈습니다. 그 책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좀 할 거예요. 오늘은 안 할 겁니다. 자, 일단 반감기 직후 이제 보통 삼, 사 개월 정도의 횡보가 있고요. 이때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항복하고 어쩌고 하는 내용들이 이제 여기 나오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는 게 보통인데 올해 같은 경우도 일봉 저점이 구월 육일이었습니다. 반감기 사 개월 반 후에 비트코인이 실제로 저점을 찍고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때 일봉 저점이 오만 삼천구백 달러인가 뭐 그렇고 지금 육만 칠천까지 와 있습니다. 원래 보통 두 달 정도 비트코인이 먼저 오르다가 그 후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동반 대폭발하는 것이 보통 그 흐름인데요. 그래서 구월 육일에 비트코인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하면은 한 십일월부터 알트코인도 같이 오르는 게 정상입니다. 네, 그것도 그렇고 사 분기는 원래 코인이 좋거든요. 보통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전반적으로 좋은데 시월이 제일 좋죠. 사실 시월이 이번에 그렇게 대단하진 않았어요. 한 육만 삼천에서 육만 칠천 정도까지 올랐는데 한 칠, 팔 퍼센트 오른 거 대단히 좋진 않지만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대단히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승기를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폴리마켓을 가보면은 육십오 대 삼십오까지 벌어졌더라고요. 많이 벌어졌습니다. 네, 저는 설문조사는 잘 안 믿고 요 폴리마켓 실제로 사람들이 돈 거는 그런 사이트만 믿거든요. 일단 트럼프는 코인계 쪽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쪽 공화당 트럼프 후원을 많이 해줬거든요. 코인 쪽에서. 그래서 지난번에 비트코인 행사로 나갔죠. 비트코인 이천이십사라는 행사 나가가지고 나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책, 정부 물량은 영구 보유할 것이다. 우린 절대로 비트코인을 팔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전략적 국가 비트코인 비축량을 구축할 것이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비트코인을 미국에서 쟁여놓겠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채굴 쪽에서는 에너지를 엄청 싸게 해가지고 어, 나는 뭐 친환경 이런 거 싫어하잖아. 나는 석유, 뭐 가스 이런 거 좋아해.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팍 내려가지고 그 남은 비트코인 재고를 전부 다 미국에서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큰 소리를 쳤습니다. 네, 그리고 비전은 미국의, 미국이 지구의 가상화폐 수도이자 세계의 비트코인 슈퍼파워가 되기를 바란다. 우와, 우리가 잘하고 China down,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up 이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겐슬러 에스이씨 의장을 내쫓고 백 일 내로 대통령 자문위원회를 설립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해리스는 그런 약속을 별로 한 게 없습니다. 물론 해리스도 표를 얻고 싶으니까 어 나도 암호화폐 좋아해요 라고 했는데 이분이 암호화폐를 좋아한다고 믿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트럼프는 실제로 그 코인 쪽에 좀 지지를 해줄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승기를 잡는 거는 코인 시장에 좋습니다. 네, 계절성도 어메이징하죠. 보면은 시월이 대체로 좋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특히 그 전 구월도 좋았을 경우 그 다음 직후 시월도 보통 무조건 올랐어요. 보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십삼 년에 그랬고 이십사 년도 지금 그렇게 끝날 것 같습니다. 그 사실 저도 의심을 좀 했어요. 어, 구월은 꽤 올랐는데 시월에 진짜 갈까라고 의심을 안 한 게 아니지만, 네, 아니나 다를까 십오 년, 십육 년, 이십삼 년도 그렇듯이 이십사 년에도 지금 육만 삼천삼백에서 육만 칠천까지는 올라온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두 번 들어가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 돌파한 후 일 차 매수했고 상승을 확인하고 이 차 매수를 했고요. 일 차 매수는 제가 구월 이십일에 육만 삼천백 정도, 이 차는 시월 십육일에 육만 칠천사백 요때쯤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돈을 못 벌고 있고 얘는 조금 벌고 있고요. 솔라나는 구월 이십오일에 어, 백오십이 정도의 매수를 했습니다. 백오십이 달러 정도예요. 그 후에 조금 오른 것 같아요. 지금 백육십 얼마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두 번 정도 더 분할 매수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퀀터스에서 코인 퀀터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일부 전략을 이미 하고 있고 좀 추가 전략이 조만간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할 예정입니다. 네, 요번에 추가 매수 계획은요. 일단 그 세 번째 매수는 그러니까 이제 두 번 이미 매수를 했으니까 칠만 이상 버티면은 매수를 할 것이고, 그리고 역대 최고가 넘으면은 나머지를 다 매수할 겁니다. 그리고 삼, 사 차 때는 알트코인 비중을 훨씬 더 높게, 지금은 제가 비트코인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솔라나가 몇 개인지 까먹었는데 그 몇 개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삼 차, 사 차 매수 때는 솔라나뿐만이 아니라 비엔비, 톤코인, 그리고 어, 가격이 싼 알트코인들. 왜냐하면 가격이 싼 알트코인들이 어, 전반적으로 가격이 높은 알트코인보다 더 많이 오르거든요. 그건 제가 이제 backtest를 좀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퀀터스 자동 매매 전략들에 제가 보기에는 제 코인 자산 삼십 퍼센트 정도 투자할 것 같고요. 칠십 퍼센트는 손매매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절반은 비트코인, 나머지는 알트코인 이렇게 할 계획이고, 네, 그리고 매도는 백이십일 선 하향 돌파할 때 어, 매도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이제 할 거고요. 그러면은 몇 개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하겠죠. 어, 왜 칠만과 칠만 사천인가? 칠만은 저항선입니다. 삼월 중순 이때 이때 이제 최고점을 뚫었는데 그 후에 칠만 언저리에서 여섯 번 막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리고 최근에 또 막혀가지고 여섯 번 막혔어요. 칠만 언저리에서 여섯 번 튕겼습니다. 최근에도 육만 육, 육만 구천육백까지 갔다가 튕겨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마어마한 매물대예요. 왜냐면 칠만 근처에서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칠만 근처에 왔다 하면은 사람들이 막 던져가지고 다시 코인이 다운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칠만을 뚫으면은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저항선이죠. 그래서 이걸 뚫으면 일 차 관문 통과했다 이거죠. 보통 이제 성에 문이 두 개가 있잖아요. 밖에 있는 문이 있고 안에 있는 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칠만을 뚫으면 밖에 있는 문을 뚫었다 이거죠. 팡팡팡 뚫었어. 그래서 이제 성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 관문이 역대 최고가 칠만 삼천칠백 불 정도이죠. 자, 이제 그거를 뚫 뚫으면은 정말 성 안에 입성을 하는 거죠. 이제 안성에 있는 문도 뚫은 겁니다. 뻥뻥 죽어라 빡 깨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역대 최고가 위에는 물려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이게 최고가니까요. 최고가. 자, 그러니까 우리가 등산해가지고 한마디로 정상에 올랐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하늘로 팍 하늘로 와, 와 위로 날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 저항선을 빨리 좀 뚫고, 그리고 역대 최고가 칠만 사천을 뚫으면은 제가 보기엔 비트코인이 그 후에 팔만, 구만, 십만, 십일만 빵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게 제 생각이에요. 그러나 일단은 그 엄청난 매물대 칠만 불을 뚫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벽 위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사들이 있어요. 칠만에 물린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막 오잖아요. 이렇게 육만 팔천, 육만 구천 하면 어 죽여라! 뭐 바위를 막 던지는 거죠. 야 죽어라 이 새끼야 죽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칠만 그 저항을 뚫어야 됩니다. 자, 그, 그러면은 왜 이더리움은 빼고 톤코인을 넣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top 텐 코인들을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비엔비, 솔라나, 트론, 톤코인, 어, 그 카다노, 그리고 저기, 그 뭐야, 아발란체까지는 플랫폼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플랫폼 코인이 아닌 게 리플, 어, 그리고 도지코인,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뭐 이런 거거든요. 자, 이더리움이 원래 알트코인의 일 인자였고 지금도 일 인자입니다. 특히 뭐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엔에프티라든지 디파이라든지 다오라든지 뭐 이런 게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이십일 년 이때였는데 그 후 삼 년 동안에 이더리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이상한 업그레이드 같은 거 하나 했는데 그 뭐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아무도 관심 없고. 예, 근데 보면은 시가총액이 지금 어, 이천구백팔십억 달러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비엔비가 팔백오십억 불, 그리고 솔라나가 팔백이십억 불 정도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왜 이더리움이 비엔비나 솔라나보다 세 배 가치를 인정받는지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삼 년 동안 한 게 아무것도 없고 솔라나 밈코인 막 찍어내고 있고, 비엔비는 원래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가 뒤에 버텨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 특히 거래량이 올라가면, 올라가면은 돈을 더 많이 버는 구조이고, 실제로 그걸로 코인회사 소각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그 비엔비와 솔라나는 제가 수-, 수긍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더리움 너는 뭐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얘를 뺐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트론, 톤코인, 카다노, 아발란체 얘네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현실과 가장 관계가 있는 코인이 톤코인이 아닌가 해가지고, 그리고 얘는 심지어 시가총액 백이십억 불밖에 안 되거든요. 얘가 이제 팔백억 불인데, 예, 그래서 얘를 살 계획입니다. 예, 텔레그램 메신저 요즘 이제 많이 퍼지고 있죠. 한국 카카오톡, 어, 중국은 위챗, 그 일본은 라인, 그리고 서양은 왓츠앱을 쓰지만 텔레그램이 엄청나게 많이 그 퍼지고 있고, 특히 코인하는 사람들은 텔레그램을 거의 다 합니다. 그리고 이게 취향일 뿐이긴 해요. 뭐 트론도 요즘에 밈코인 쪽에 진행, 아, 진출을 했고, 송금 쪽에 굉장히 강자이고요. 리플과 같이. 그리고 아발란체도 알더블유에이, 뭐 real world asset 이런 것 때문에 어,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래도 내기 중에서 뭐 톤이 좀 낫지 않느냐. 근데 그거는 어, 제 취향일 뿐이지 여러분들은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요약을 하면은 이제 투자 매수 매도 계획이 있으면은 일단 투자자 구십구 퍼센트보다는 앞서갑니다. 특히 코인하는 사람들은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훨씬 무식하기 때문에 계획이 있을 리가 없거든요. 어허, 나 원숭이야, 가자, 허허, 가자, 허허. 이게 이제 코인러의 구십구 퍼센트잖아요. 댓글만 바로 딱 알아요. 얘네들 지능이 있는지 없는지. 대부분 코인러들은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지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계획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완벽한 계획이란 존재하지 어, 않습니다. 물론 제 전략도 그렇게 세련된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공부를 좀 하면은 평균 이상 정도의 전략은 누구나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한 팔십 점, 칠십 점짜리 전략이 있는 게 전략 없는 것보다는 백 배 낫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투자 잘하는 사람은 돈 잘 버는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만든 내 계획을 착실히 잘 따르는 사람, 내 계획을 백 퍼센트 실행했으면 난 백 점짜리 투자자인 거고, 팔십 퍼센트 실행했으면 팔십 점짜리 투자자인 거고, 오십 퍼센트 실현했으면 오십 점짜리 투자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요즘 코인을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삼 차, 사 차 매수, 사 차 매수 계획은 어떤지 그런 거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유익했죠? 네, 조회수 많이 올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내에서는요, 미신이 판치고 있습니다. 제가 딱 유튜브를 켜봐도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또 사람들은 다 믿고 어, 있더라고요. 그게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겠는데 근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뭔가 주장이 나왔다 하면은 이제 그거를 늘 분석을 하고 실제로 투자에 활용하는 이런 방법을 쓰거든요. 한마디로 데이터 기반 투자, 과학적인 투자. 우리가 투자를 해서 바라는 거는 진짜 딱 두 개밖에 없거든요. 높은 수익률, 어, 그리고 낮은 변동성. 여러분들이 과학적 투자, 어, 데이터 기반 투자를 하면은 그 두 개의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돈은 누구에게도 다 소중한 대상이에요. 언제까지 그 미신의 길로 투자를 하실 겁니까? 당연히 과학적인 투자를 하셔야죠. 그래서 자, 여-, 다 저랑 이제 같이 오시고, 예, 모두가 그 방법을 이해하실 수 있을 때까지, 어, 제가 여러분들을 괴롭힐 겁니다. 괴롭힘을 좀 같이 당하시죠.